지상에 흐르는 물 가운데 올라가는 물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만든 물은 반드시 내려만 갑니다. 그런데 사람이 만든 물은 가끔 올라가죠. 공원에 가면 분수대 보면 물이 막 하늘로 올라가잖아요. 그 인간이 만든 물이야. 그런데 그 인간이 만든 물도 일순간 이렇게 올라갔는데 끝까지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올라가는 한계에 다다르면 하나님 만든 물로 다시 떨어져 내려오죠. 하나님이 만든 물 가운데, 땅에 흐르는 물 가운데 올라가는 물은 없다. 다 내려간다. 내려갈 때까지 내려간다. 그게 하늘이 만든 물이에요. 하나님이 만든 불은 어때요? 하나님 만든 불은 올라만 가죠. 불꽃이 거꾸로 내려가는 건 없어요. 반드시 불꽃이 위로 올라가죠. 올라가는데 올라갈 만큼 올라가면 불꽃은 사라지죠. 그렇죠? 탈 게 없으면 그냥 싹 없어지죠. 물과 불이, 하나님이 만든 물과 불이 그래요. 인간이 만든 물만 잠깐 올라갔다가 다시 하나님이 만든 물로 내려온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만든 마음은 내려가는 마음이 하나님이 만든 마음이고 하나님이 원하는 마음이에요. 그게 내 본심이고 내 양심이에요. 하나님이 만든 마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 그 마음의 씨는 뭐냐 하면 섬기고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내가 누구를 섬긴다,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 하면 내가 내려가지 않고 어떻게 해요? 부모가 자식을 내려가서 사랑하지 위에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저 자식을 섬기죠. 자식을 모셔요. 부부지간에 사랑한다 하는 게 뭐예요? 아, 너 예뻐서 사랑해요. 섬겨서 사랑하는 거예요. 아내는 남편을 섬긴다. 남편은 아내를 섬긴다. 그 섬기는데 위에서 돼요? 아래로 내려가야지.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이 만든 마음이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란 말이야. 근데 사람이 만든 마음, 하나님이 만들기도 했는데 사람이 만든 마음은 뭐냐 하면 사람이 자꾸 올라가려는 마음이 있죠. 지배하고 통치하려는 마음. 그건 하나님이 바라는 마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든 마음으로 가려면 나를 이겨야 돼요. 나를 극복해야 그 마음 나와요. 내가 아내를 섬기는데 내가 나를 극복하지 못하고 어떻게 아내를 섬겨요? 어떻게 남편을 섬겨요? 누구를 섬긴다, 사랑한다는 것은 나를 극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살면 나도 좋고 너도 좋고 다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내가 너를 섬기면, 내가 너를 섬기고파 섬기면 나도 좋고 너도 좋고 다 좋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coughs> 사람이 만든 마음은 내려가는 마음이고 아니고 올라가는 마음이거든요. 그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성장하지 못해서 그 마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 내 주장이 나오는 거예요. <coughs> 그게 악하고 나쁜 게 아니고, 예를 들면 솔씨를 심었어. 솔씨를 심어서 싹이 났어요. <coughs> 싹이 났는데 싹이 나는 순간 아름들이 소나무가 됩니까? 그냥 가느다란 손가락보다 가는 <coughs> 소나무가 요만한 게 나왔는데 그게 소나무 모양은 있는데 소나무는 없어. 그게 30년, 40년 커서 이런 아름들이 기둥감이 나오죠. 그런데 그 소나무 속에는, 솔순 속에는 그 아름다리 나무가 그 속에 미래성을 띠고 있어요. 없는 건 아니야. 지금 없지. 모든 게 다 그렇죠. 감나무가 나도 싹이 나면서 감이 바로 바로 열립니까? 감이 안 열려. 몇 년 지나야 돼. 그러나 그 감나무 싹이 나는 순간 그 속에 감이라는 미래성은 딱 있단 말이야. 인간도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내 속에 있어요. 섬김받는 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게 미숙하다 보니까 미숙해서 성장하지 못하고 미숙함이 그대로 나이를 먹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제가 만든 마음이 자리 잡아버리면 통치하고 지배하는 마음으로 한단 말이에요.
예. 올라가려는 마음밖에 없단 말이야. 그건 하늘이 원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올라가고 내가 지배하고 통치하는 마음은 나는 좋을지 모르지만은 상대방은 싫어한다. 많은 사람이 싫어한다, 이 말이에요. 그건 내가 가져야 될 마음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한없이 올라가고자 하는 마음, 이기고자 하는 마음, 소유하고자 하는 마음, 그 마음이 다 미숙한 마음이죠. 악하다, 뭐 죄다 이게 아니고 여물지 못한 마음이에요. 과일이 여물지 못하면, 씨앗이 여물지 못하면 그 속에 설계도는 들었는데 그것이 제구실을 하지 못해요. 여물어야 그것이 새로운 생명의 역할을 하죠. 그래서 내가 올라가고 내가 가져야 되고 내가 이겨야 되고 이 마음에서 하나님이 주신, 하늘이 주신 마음을 내가 완성시켜 가야 된다. 내려가야 된다. 내려가는 마음을 가져라. 그래서 세상에서 인간, 내가 가진, 내가 내 마음으로 올라가고 소유하고 지배하고 통치하고 이것은 다 열심히 살았는데 끝이 뭐예요? 허망하다. 그렇게 돼요. 다 가졌는데 만족을 못해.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는데 나는 만족 못해. 그게 올라가는 마음이에요. 올라가려는 마음. 뭐 남을 이겨야 되거든. 이겨야 될 상대는 계속 생기잖아요. 이겨야 될 대상은 계속 생겨. 나는 나를 이기고 나를 이기면 다 섬겨야 될 대상이야. 남을 이기는 삶은 계속 남을 이겨야 돼요. 이겨야 될 상대가 생겨. 그러니까 평생 그렇게 힘든 거야. 다 가져도 부족하고 모든 사람이 부러워해도 나는 만족 못하고 다 이루었다고 생각했는데 허망하고. 그래서 신앙생활은 하늘이 주신 마음, 신이 주신 마음을 이루어가는 거란 말이야. 물처럼 살아라. 신이 만드신 물은 내려가는 물밖에 없다. 내려가서 물이 커지고 물이 성장하죠. 저 산골짜기에 있는 물이 강으로 성장하고 강물이 바다로 성장하고 내려가야 성장하는 거야. 내 마음이 성장하는 것은 내려가야 돼요. 섬기고 사랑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살자. 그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살 때 천국이 있고 하나님 나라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 천국이 없더라도 그렇게 산다면 보람이 있는 삶이잖아요. 그렇게 산다면 이익이 남는 삶이에요. 모든 사람의 존경을 받고 내 스스로도 만족하는 삶이란 말이에요. 그 삶이, 삶의 결과가. 신이 주신 물은 내려가는데 힘들지 않습니다. 노력하지 않습니다. 물이 내려가면서 노력을 해요. 힘들게 내려가요. 그냥 내려가요. 그냥 내려가요. 내가 신이 준 마음으로 살면 힘든 게 없어요. 사는 나도 편하고 보는 사람도 다 편하고. 인간이 만든 물로 분수대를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모터를 돌려서 힘이 들어야 돼요. 그렇죠? 힘을 들어 올라갔는데 이게 또 신이 만든 물로 또 거꾸로 내려온다니까. <laughs> 계속 올라가는 물이 어딨어. 인간이 만든 물로 올라갔다가 반드시 신이 만든 물로 내려오지. 신앙을 하면서 하나님이 만든 마음으로 사나 내가 만든 마음으로 사나 물처럼 살아야지. 신이 만든 물처럼 살아야지. 인간이 만든 분수대처럼 살지 말고 올라가 봐야 또 내려온다.